한국과 브라질의 16강전은 한국 시간 6일 오전 4시 도하 974 스타디움 펼쳐진다. 브라질은 5명이 다쳐 비상이다. 이중 네이마르도 발목 부상으로 힘든 상황이나 호드리구 라즈마르 브라질 대표팀 팀닥터는 이날 훈련에 앞서 네이마르와 알렉스 산드루는 16강전까지 회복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다. 이기적인 생각이지만 한국팀에게는 반가운 소식이 아니다. 손흥민과 네이마르의 경기를 볼 수 있다는 것은 좋은 소식이다. 한국은 그동안 브라질과 7차례 A매치를 치러 딱 한 번 이겼다. 1999년 3월 잠실종합운동장에서 1대0으로 승리했다. 특히 최근 3차례 대결에서 모두 2점 이상의 격차로 패했다. 최근인 올해 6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치른 맞대결에서는 1대5로 대패했다. 네이마르는 두 골만 더 넣으면 축구황제 펠레의 A매치 기록 77골과 동급이 된다. 그만큼 대단한 선수이다. 그리고 브라질 팀에는 네이마르 외에도 세계 정상급 선수들이 많다. 모두가 잘 아는 손흥민의 동료 히샤를리송을 비롯해 스위스전 결승골을 넣은 맨체스터의 카제미루, 레알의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등 거의 전설급 브라질 팀이다. 한국팀은 손흥민과 이강인이 선발로 나갈 예정이며 벤투 감독도 합류한다. 그리고 황의조와 조규성, 이재성도 선발로 투입될 가능성이 높다. 키퍼는 김승규가 지킬 것이다. 황희찬은 이번에도 후반 조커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다. 아무도 한국이 이길 것이라 이야기할 수 없는 경기이다. 그러나 포르투갈전에서 승리 확률 9%를 뚫고 이겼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본다. 현재 우리 대표팀은 대표팀 사상 최강의 전사와 최고의 팀원 간의 호흡이 이어지고 있다고 본다. 그리고 최고의 흐름을 타고 있다고 본다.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것이 축구이기에 한국팀의 8강 진출을 응원해 본다. 감사합니다.